안녕하세요, Horror 김효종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이십사 시간 차가운 요람 솔플 영상입니다. 과연 이십사 시간 동안 경험치, 아이템, 그리고 물약 소모는 얼마나 하는지 모든 걸 다 체크해 볼 예정이고요. 현재 스펙 같은 경우에는 자, 떡작이랑 똑같습니다. 네, 방어구 떡작한 투구, 그리고 덱떡망, 이건 십 퍼센트 일곱 장 바르다가 다 실패했고요. 백 퍼센트 일곱 장 바른 떡 바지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발라봤고요. 심심해서. 자, 십일 노목입니다. 그리고 사상 육십 퍼센트 오작 구룡도가 되겠습니다. 포션은 보시다시피 총 마나 엘릭서 오천이백 개, 그리고 장어구 이천오백 개 준비해놨고요. 장비 아이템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아이템도 일부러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스킬에 Iron Body를 마스터해 놓은 상태고요. 이 차 스킬에 아이언월과 Hyper Body를 찍지 않은 이유는 현재 파티 컨텐츠보단 솔플 위주의 거기에다가 마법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이 둘을 찍는 것보단 Iron Body를 찍어서 지속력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재 투컴 방송이다 보니까 옆에 송출 컴퓨터에 해마 부캐를 켜서 haste를 받으면서 할 겁니다. 왜냐하면 전사 특성상 혼자 사냥하면은 효율이 잘 나오지 않아서 haste를 받아서 사냥하는 게 제 기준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드레이크는 한 마리당 경험치를 백삼십오를 줍니다. 그래서 몇 마리 잡았는지도 마지막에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경험치를 십 퍼센트 올릴 때마다 풀업과 푸시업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서 중간중간 빠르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간편식을 먹을 예정이라 사냥하면서 먹을 겁니다. 자, 이렇게 운동도 하고 밥도 먹으면서 정확히 이십사 시간이 아니지 않냐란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 플러스 한 시간에서 총 이십오 시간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뭘 하더라도 쉬는 시간이 한 시간을 넘지는 않을 겁니다. 갑자기 이걸 왜 하느냐? 오늘이 메이플랜드를 시작한 지 십삼 일 차인데 이 주 안에 몇 가지 찍을지 궁금해서 해볼 예정입니다. 참고로 전 방송을 끄고는 컴도 꺼버려서 잠절은 일절 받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죠.
어차피 이십사 시간 동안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천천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하는 자가 가져가는 거야.
저도 그렇다 생각.
도전해!
드르렁. <laughs>
효정이한테 대리작 맡기면은 성공할라나?
<laughs> 들렁.
한 번 실패하고 다음번에 성공.
아, 효정이 형 지팡이 못 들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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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인, <laughs> 인텔리가 부족해.
그것도 좋다. <laughs>
<laughs>
제가 좀 바보라.
아쉽, 아쉽. 아, 아쉽네.
바, 바보라 지팡이를 못 껴요.
<laughs>
민첩하고 힘만 세다고. <laughs>
흥법사.
그랬어, 먹어.
난 간다.
오, 오, 자리가 없어.
주워 먹어, 주워 먹어. <laughs> 혼자, 혼자,
뭐 하고 있어요?
혼자 숨이랑 금비 바꿔 먹으려고 막 혼자 왔다 갔다 하고 있어.
그래서
오호, 아이템을 더 이상 가질 수 없습니다. 이거는 다이아몬드가 백 개가 <laughs> 차버렸네요. 와, 많이 잡긴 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셋. 세서 뭐해, 그죠? 일단은 부캐한테 조금 옮겨둘게요. 부캐한테 조금 옮겨두고. 발터, 어? 발터 사사?
어? 오이.
아, 이것도, 이거 제일 최대 득이구만. 오늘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사십오 분 만에 주는 발터 사상.
와.
예.
이십오 시간 끝! 아이고! 자, 일단 이십오 시간이 끝나긴 했는데 제가, 음, 마지막에 한 두세 시간 정도, 어, 굉장히 졸면서 해가지고 효율이 정확히 나오진 않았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어느 정도는 감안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현재 메소는 이렇게 쌓여 있고, 부캐 메소도 현재 한 구십만 메소에서 시작해서 이백오십칠만 메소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메소에 대한 거는 제가 뭐 편집할 때 초반 메소를 보고 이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총 아이템들은, 어, 돈이 될 만한 거는 사실 뭐 일상 손즈는 저는 상점에 갖다 팔기 때문에 따로 계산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냄뚜, 냄뚜 하나랑 이게 아마 인트 플러스 일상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뭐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상 발터, 삼상 발터랑 사상 발터, 그리고 뭐 삼상 엄버 숄더 메일이 있기는 한데 사실 세트로 갖다 팔면은 팔리기는 하는데 잘 팔릴지 모르겠어가지고 이것도 아마 상점행이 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비에서는, 음, 금비 표창 두 개가 있는데, 어, 제가 중간에 이렇게가 있어요. 냄뚜 일상짜리를 제 그 아는 동생한테 이십오에 준 게 있고요. 그리고 금비 총 일곱 통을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총 금비는 아홉 개를 먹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총 아홉 개 정도 먹었고, 그리고 드레이크피는 이백십 개가 모였네요. 사실 드레이크피도 돈이 된다면 돈이 될 수 있어서, 어, 이백십 개가 모였고, 장어구이는 마지막으로 팔십팔 개가 남은 상태입니다. 네, 마나 엘릭서는 좀 많이 남았습니다. 네, 생각보다 마나 엘릭서는 좀 많이 남은 상태고, 그리고 금이랑 은도 초반에 개수 확인, 금, 은, 다이아도 초반 개수 확인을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개수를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꽤나 많이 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용의 가죽도 뭐 현재 이백육십오 개에다가 위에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이백 개 플러스해서 천사백육십오 개가 모였네요. 처음에 영 개 들고 있었죠. 천사백육십오 개가 모였고요. 그리고 드레이크 머리뼈가 지금 여기에 보이는 것만 일, 이, 삼, 사, 뭐 드레이크 머리뼈는 네, 만 육천팔백삼십일 개가 되겠습니다. 네. 육십오 레벨에, 어, 육십오 레벨 이십만 육천오백사십 경험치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마무리는 육십칠 레벨, 육십칠 레벨에 백이십삼만 삼천구십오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총 사백이십칠만 이백육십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이거를 나누기 이십사 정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중간에 쉬는 시간도 많았고, 뭐, 아니, 쉬는 시간 많지는 않았지만, 어, 쉬는 시간이 있었고, 밥 먹는 시간이 있었고, 그런 걸 감안해서 플러스 한 시간 했던 거니까요. 사로 나누면, 네, 총 십칠만 칠천구백이십칠, 시간당 이만큼 먹었는데, 아마 제가, <laughs> 어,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한 세 시간을 대가리를 박으면서 했어요. 네, 그건 졸면서 했기 때문에 <laughs> 효율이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사냥을 하게 되면은 오 분당 만 팔천에서 만 구천 정도 먹거든요. 그래서 만 팔천오백이라고 치고 이제 십이 치면은 보통 집중해서 사냥하면 이만큼이나 먹는데 저는 도대체 대가리를 얼마나 박은 걸까요? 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그리고 사백이십칠만 이백육십이라는 경험치를 나누기 얘네가 한 마리당 백삼십오의 경험치를 주죠. 어, 한번 잡아보면은 네, 백삼십오의 경험치를 줍니다. 백삼십오로 나눠보면은 중간중간 뭐 뺏어 먹으러 오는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 딱 안 떨어지긴 했는데 대충 한 삼만 천육백삼십일 마리의 드레이크를 죽였습니다. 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환영입니다.